남도일보가 올해로 창사 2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남도일보는 10일 본사 대회의실에서 창사 21주년 기념식을 갖고 신문과 방송, 월간지를 동시에 제작, 보도하는 멀티미디어 언론사에 걸맞게 광주 전남 시도민에게 더욱 신속하고 깊이 있는 뉴스를 제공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올해는 이제 동부 취재본부도 생기고 그랬으니까 새로운 정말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는데 우리 임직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새로운 남도일보의 비약적인 발전을 기대해 봅니다.
이제 남도일보는 과거의 그런 남도일보가 아닙니다. 모든 임직원들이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전국 최고의 그런 지방신문을 만들어 가지고 지역신문은 이렇게 가야 한 그런 롤 모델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문이 광주 전남에서 1등 신문이 된다, 아니면 전국적으로 1등 신문이 된다는 그런 항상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우리는 한번 시도해 봅시다.
함께 힘이 모아지고 하나가 둘 되고 둘이 셋 된다면 정말 광주에서 전남에서 1등 신문은 몇 년 안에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전병호 부회장, 김성의 대표이사, 오금택 남도일보TV 사장, 임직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타인의 모범을 보여 회사와 지역 언론 발전에 기여해온 박재일 국장, 이경신 국장, 김홍현 부장에게 각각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남도일보TV 정희진입니다.